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경상북도 포항시 청소년 수련관의 청소년의 MC 장현욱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바로 청소년 수련관에서 진행되는 어울림마당 때문입니다. 청소년 수련관은 4월부터 12월까지 매달 어울림마당을 진행하는데요. 바로 며칠 전인 8월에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9월 역시 어울림마당이 진행됩니다. 이번 어울림마당 이름은 바로바로 가을의 꿈밤 콘서트입니다. 꿈과 진로가 주된 내용으로 정확히는 9월 3일 6시에 시작합니다. 멘토 한 번 더 초대했죠. 그 외에도 여러 부스와 밴드 공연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대되시죠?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도 어울림마당 알림과 동시에 진행 장소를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빠르게 출발해 보실까요? 그건 그렇고 햇살이 슬슬 약해지기 시작했네요. 행사장에서 더우면 어떡하나 했는데 다행이에요. 어느새 버스 정류장 도착! 아, 그리고 버스 노선이나 정확한 진행 장소는 영상 끝에 첨부해 놓겠습니다. 많이 참고해주세요. 버스 탑승! 지금부터 저흰 청소년 수련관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행사장이 바로 청소년 수련관의 야외도 있고 공연장이거든요. 순식간에 도착! 바로 버스에서 내려줍니다. 그나저나 날씨가 진짜 와, 여러분과 만날 때도 이러면 좋겠어요. 이제 슬슬 다 왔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빠르게 가볼까요? 보이세요, 여러분? 여기가 바로 청소년 수련관입니다. 벌써 도착했네요. 그럼 이제 진행 장소로 가보실까요? 도착! 여기가 바로 9월 3일 저희가 여러분과 만날 곳입니다. 어울림마당 날 생각만 해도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네요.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저와 함께 오시는 동안 어떠셨나요? 다음엔 영상이 아니라 실제로 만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청소년 MC 장현웅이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9월 3일에 봬요. 안녕!